아니, 이거 뭐 짜파게티 범벅인지 짜파게티인지 내가 웃지 않은데. <laughs> 아, 나 진짜 짜증나. 아, 만두콩이, 아, 나쁘하다. 이것은, 이것은 진라면인가? 진라면. 오! 안성탕면. 아니야! 김치사골면이었어! 이런 씨. 이게 짜파게티다, 그러면. 짜파게티. 이건 불닭볶음면. 이건가? 맞췄다! 이건 뭐시고? 이거 약간 순한 것 같은데. 스낵면? 오. 이거 컵라면인데 신라면 컵라면인가? 그냥 찍어. 틈새라면. 이거 보고 어떻게 틈새라면인지 웃자노? 씨. 이건 뭐지? 야, 근데 나 침고여. <laughs> 카구리? 진짬뽕이래요. 이게 짜왕이다, 그럼. 나이스. 안성탕면. 너구리야? 아, 잠깐만. 망했어. 미안해. 이게 안성탕면. <laughs> 이거는 쫄면인데. 쫄면인데. 아, 팔도 비빔면 그래. 팔도 비빔면. 맛있겠다. 얘는 뭐지? 스파게티는 아닌 것 같은데. 아, 그거 아니야? 아! 그, 그, 그거 있잖아. 그, 불닭볶음면에 치즈라면 아니야? 치즈? 코코? 치즈라면? 까르보, 그래, 까르보. 에 그거 생각하긴 했는데. 계란, 계란, 그 계란, 그 뭐고, 계란, <laughs> 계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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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만 보고 있어. 계란 뭐지? 이러고 있어. 이거 그거 아니야? 어, 이거 봤는데? 손난로라고? 손난로? 아미노쿠! 어, 이거 아이스크림인데. 아이스크림. 티코? 티코라고요? 오! 아, 이거 별사탕 그건데. 별사탕 아니야, 이거 그냥? 진짜로? 오! 별사탕 하니까 맞췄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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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틴틴. 틴틴? 아니, 틴틴 맞잖아. 초코틴틴이다. 틴틴이다, 이씨. <laughs> 아이씨.
맞췄잖아. 이거 맞다고 해줘야지. 아니, 들어보세요, 여러분. 별사탕은 아까 전에 무슨 무슨 별사탕 해가지고 별사탕 했는데 맞았는데 얘는 왜 초코틴틴에서 틴틴 했는데 왜 안 맞다고 하는 건데? 아니, 이건 좀 아니잖아.
아니 선생님, 아니 말이 되냐고. 아니 너무 억울해. 아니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아까 별사탕은 그냥 별사탕 썼을 때 맞다고 해놓고 이거는 초코틴 틴틴이면 틴틴이가 맞다고 해야지 초코틴틴 뭔.
얘는 네임드? 아까도 그 네임드였어, 별사탕. 아이, 몰라. 이거 옛날에 얼려서 먹고 겁나 먹었는데 기억이 안 나. 이름이 있나? 그냥 이거 낱개로 팔았지 않음? 젤리, 아이스파워, 홀리몰리. 아, 아, 이거 그거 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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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껌, 테이프껌 아니야, 이거. 테이프껌. 그냥 해봐. 오! <laughs> 이게 이름이 맞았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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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그, 그 꽈배기 같은 거. 꽈배기. 이거 맛있는데, 이거. 트위스트. 맞췄다. <laughs> 아, 이거, 이거. 아, 아, 캔디인데 무슨 캔디인지 기억이 안 나. 립스틱 그건가? 립스틱 캔디인가? 뽀뽀나 아이, 어, 뭐야? 립스틱 캔디라고 했는데 맞췄어. 아니, 이거 정답 그 만든 사람 이상한데요? 아니, 이게 정답이래. 아니, 아까 틴틴이랑 뭐가 다른데, 이거는. 야, 얘는 왜 틴틴 왜 안 맞다고 어처구니없다. 이거 포토네이도. 토네이도인가? 토네이도? 토네이도. 에헤헤헤. 이거는 옥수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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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겁나 맛있게 먹었는데 그 이름 까먹었다. 이, 이거 겁나 맛있게 먹었는데 뭐더라? 으, 나나콘? 나나콘 아니야. 브이콘. 나이스! 맞췄다. <laughs> 이거 보세요, 브이콘. 어, 어, 이거 구, 약간 그건데, 구구콘 이런 거. 월드컵으로 아까 그냥? 월드컵. Shit the fuck. 아이. 오, 상위 사 퍼센트. <laughs> 상당히 높은데요.